반갑습니다. 손해평가사 스토리 토지담지입니다. 복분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예시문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가 강조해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조사 종류는 굉장히 중요하더라. 피해 사실 확인 조사, 경작불능조사, 복분자 있는 조사들이네요. 과실손해조사, 특정위험 과실손해조사. 왜 두 개 나눠요? 지금 이렇게 물어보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수확 개시 전과 수확 개시 후로 나누시죠. 미보상 비율 조사. 중요한 거 수정불량 피해율 조사, 수정불량 환산 계수를 사용할 때 사고요. 결실률 조사, 결실률. 자, 수확 감소 환산 계수를 산정할 때 사용하죠. 표본 포기를 선정하더라. 표본 포기 전후 두 포기. 그래서 표본 포기가 정해지면 이것을 표본 구간이라고 하는데 표본 구간에 몇 포기가 있더라? 5포기가 있더라. 그리고 표본 구간이 6구간이라 한다면 총 포기수는 몇 포기? 30포기가 되겠다. 자, 표본 구간이 6개란 말은 표본 포기가 6개란 말이죠. 그래서 수정 불량률 조사할 때 송이는 몇 송이? 6송이에 6포기에 6송이가 되니까 6, 6, 36, 36송이가 되겠다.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과실손해조사 그림을 보고서 내가 어떤 걸 이게 그림을 보면서 내가 연습해 보는 거는 내가 스스로 이거를 그림을 보면서 설명할 수 있느냐 없느냐 확인해 보면 굉장히 재밌어요. 내가 이 그림을 보면서 내가 다른 사람을 이해해 주기 위해서 설명을 해본다 생각하시면서 혼자 줄줄줄 한번 순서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읊어보세요. 그것도 암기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경작 면적을 확인해요. 실제 가입 주소와 가입 면적과 10% 이상 차이 나면 계약사항을 변경해요. 재식간경을 확인해요. 왜? 포기수를 알려고. 표본 포기를 선정해요. 표본 포기 선정하고 전후 두 포기씩에서 총 5포기를 가지고 표본 구간을 선정하더라. 왜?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를 구하려고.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를 조사했어요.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를 온전히 이걸로 100% 인증해주기 힘들기 때문에 그 안에 수정 불량 열매수를 조사해서 과실손해를 조사해요. 수정불량 열매수는 전체 열매수분의 수정불량 열매수로 계산을 하고 자연 수정불량률은 빼주더라. 그래서 수정불량 환산고사 결과 모지수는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에서 출발하니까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에다가 수정불량 환산 계수를 곱해주더라. 이런 식으로 혼자 설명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시란 얘기입니다.
자, 보험금은 가피자 공식 같고요. 피해율은 고사 결과모지 나누기 평년 결과모지예요. 이때 이 고사 결과모지가 종합위험 과실손해 결과모지와 특정위험 과실손해 고사 결과모지를 더한 거더라. 종합위험의 고사 결과모지는 평수 미하고 같다고 했고, 평 이게 살아있는 결과모지, 그죠? 살아있는 결과모지수. 그래서 평년에서 살아있는 결과모지 빼면 결국 죽은 결과모지가 고사 결과모지가 되는 거잖아요. 그 중에 보상해주지 않는 거 빼겠어. 우리가 알고 있는 평수 미평 공식하고 같다고 했고요. 자, 그 다음에 특정 위험일 때는 그냥 바로 고사된 거 찾더라. 그죠? 수확 감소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에다가 바로 고사된 거 찾았기 때문에 미보상 고사 바로 빼주면 돼요. 그래서 뭐 기준에서 빼고 이런 게 없더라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단답형 5점짜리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거. 제가 어디에서도 조사 시기 문제 냈었죠. 왜냐면 오복간무 과실손해는 이 과실손해의 조사 기간이 굉장히 중요하더라. 조사 시기를 언제 해요? 전체를 같이 암기하시라고 했어요. 어디는 결실 완료 직후부터 최초 수확 전까지. 복분자는 수정 완료 직후부터 최초 수확 전까지. 그죠? 무화과는 최초 품종 수확기 직전에. 감귤은 주품종 수확 시기에 암기하세요. 자, 조사 시기 적는 거. 표본 구간이 5구간이래요. 표본 구간에 포기수 몇 개예요? 5구간이니까 표본 포기가 몇 개? 표본 포기도 5개. 표본 포기 5개니까 양후, 전후 2포기씩 해서 5포기예요. 표본 구간 5포기, 5구간 곱하기 5포기 하니까 몇 포기? 25포기. 송이수 몇 개예요? 표본 구간이 5구간이란 말은 표본 포기도 5개란 얘기죠. 표본 포기 5개 곱하기 송이수 몇 개씩? 6개씩. 얼마? 30송이가 되겠네요. 25 곱하기 6 아니에요. 자, 복분자 표본 포기수 산정하는 거. 자, 표본 포기수 산정하는 거, 표본 주수 산정하는 거 다 중요합니다. 표본 구간 산정하는 거. 무엇을 기준으로? 무엇을 기준으로? 가입 포기수를 기준으로 한대요. 가입 포기수. 자, 근데 보통은 가입한 걸로 기준하지 않아요. 고추는 피해 면적을 기준으로 하고요. 그죠? 피해 면적을 기준으로 하고, 벼 조사했을 때는 뭘로 했어요? 조사 대상 면적으로 했어요. 대부분 다 우리 과수도 조사 대상 주수를 가지고 해요. 조사 대상 주수 가지고 표본 구간, 표본 주수를 구했죠. 조사, 조사, 조사 면적 이런 걸로 했는데 복분자는 가입포기수래요. 가입포기수 달라요. 가입포기수 여기를 가로넣기 해서 나올 수 있어요.
가입 포기수 중심으로 해서 표본 포기수를 산정한다. 표본 포기수가 몇 개예요? 이렇게 산정하는 거예요. 표본 포기수 산정하는 것까지 시험에 나오지 않아요. 몇 포기일 때 표본 포기수가 몇 포기예요? 그런 거 너무 유치한 문제죠. 그런 거 암기하라고 나오지 않아요. 조건에 줍니다. 근데 실제 경작 면적하고 재식 면적이 가입상하고 다르대요. 내가 10% 이상 차이 나면 제가 계약 변경한다고 했죠. 이 계약 변경이 됐어. 그럼 뭘로 해야 되겠어요? 변경된 가입 포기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처음에 가입 포기수를 가지고 표본 포기수를 산정하니까 막 계약사항이 변경됐어. 그러면 변경된 그 변경될 가입 포기수를 가지고 표본 포기수 산정하겠죠. 기본적인 거지만 막상 시험장에 가서 적으라고 하면 생각이 안 나요. 그죠? 그럴 때는 상식적인 수준에서 접근하셔야 되겠죠. 그죠? 처음에 가입 포기수를 하니까 변경이 됐어. 그럼 변경될 가입 포기수를 하겠네. 맞죠? 자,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거 같은 문제는 지금 이 1번 문제는 수확 전 사고만 있는 거예요. 수확 전 사고만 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평수, 미, 평 공식하고 같더라라는 게 되겠죠. 항상 먼저 이 순서를 잘 보셔야 해요. 사실 이 순서가 우리가 암기하고 알아야 하는 보험금 산출 플로우예요. 맞죠? 자, 먼저 조건 확인합니다. 1,000만 원, 자기부담 비율, 가입 포기, 평년 결과 모지수까지 다 줬네요. 그죠? 줬어요. 뭐 실제로 결과 모지가 5.5개 이렇지는 않겠죠. 뭐 6개, 7개 이렇지만 문제니까 문제로 봐주세요. 기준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는 어떻게 구하나요? 수정, 불량, 환산 계수를 구해야 해요. 그죠? 수정 불량 환산 계수 하기 전에 기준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 먼저 구할게요. 거기다가 곱하니까 그죠? 기준 살아있는 결과 모지는 표본 구간이 11구간이래요. 11구간이면 곱하기 몇 폭이? 5폭이니까 11 곱하기 5. 그게 모두 몇 개가 살아있다고요? 275개가 살아있다고요. 그래서 올려줬어요. 5개가 나왔네요. 자, 수정 불량 환산 계수를 구합니다. 자, 전체 열매수가 몇 개? 전체 열매 330개 나왔네요. 그죠? 근데 수정 불량된 게 몇 개야? 132개래요. 근데 자연 수정 불량률 있다고 했죠. 그건 암기를 해야만 돼요. 15%에서 빼줬더니 0.25가 나왔네요. 수정 불량 환산고사 결과 모지수 어떻게 구해요? 살아있는 거에서 죽은 거니까 살아있는 결과 이 식을 그대로 적어도 되고요. 굳이 그렇게 안 적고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 5 답 나왔으니까 그대로 5 곱하기 0.25 해도 된다고 했죠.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 방법이에요. 자, 미보상고사 결과 모지는 평년이 몇 개야? 기준이 어디에서 줄어들었어요? 평년이 몇 개야? 거기에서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에 수정불량 환산고사 결과 모지수를 빼준다고 했죠. 왜? 이게 순수하게 보험회사에서 인정해주는 그죠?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이기 때문에 그래요. 보험회사는 보험회사가 인정해주는 게 중요해요. 그죠? 그래서 그거 빼고 미보상 비율 조사했던 거 10% 곱했더니 0.175가 나왔네요. 자, 그럼 수확전 고사 결과 모지수는 평수, 미평 공식하고 같다고 했죠. 평, 수에 해당되는 거, 살아있는, 정말 살아있는 거 이거. 그죠? 미보상. 그죠? 했더니 1.575개가 나왔네요. 그대로 피해율은, 그죠? 이게 고사 결과 모지수다 맞죠? 뭐 고사 결과 모지수 뭐 조건 뭐 준 거 있나요? 없어요. 그대로 올려봅니다. 자, 1.575에 평년 결과 모지가 5.5개래요. 나누기 5.5개 했더니 28636 나왔네요. 피해율은 퍼센트로 소수점 셋째 자리 반올림 하라고 했네요. 28.64. 보험금은 가피자 공식 그대로 가네요. 이런 문제는 그냥 5분 안에 금방 푸는 문제예요. 그래서 5점짜리 정도 되겠다. 그죠? 두 번째 문제네요. 수확 개시 전도 있고 수확 개시 후도 있다. 이게 정석의 문제가 되겠죠. 한 15점짜리 문제가 되겠다. 그죠? 5점, 5분, 5분, 한 10분 안에 풀 수 있어야 돼요. 이런 문제. 자, 봅니다. 이거는 수확 전이니까 앞에 구한 거하고 똑같다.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 구하고 수정불량 환산 결과 모지수 있는 거 그대로 다 조건에 넣으면 돼요. 수정불량 환산 고사도 살아있는 거에다가 수정불량 환산 계수 곱하면 되고요. 미보상도 평수, 미, 평, 살 해가지고 미보상에 미보상 비율 곱했어요. 수확 전은 평수, 미 가는 것도 평, 살, 미 해가지고 구했더니 2.92개가 나왔네요. 이건 굉장히 쉬워요. 수확 전이기 때문에. 후 볼까요? 후 갑니다. 자, 후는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수확 전거 미리 구해 놓은 거예요. 자, 문제 이어지는 문제라서 자, 그대로 가지고 왔고요. 자, 수확 후에는 살아있는 결과 모지 앞에 사고가 났어. 사고가 났기 때문에 뭐에서 출발해요? 살아있는 이 결과 모지수, 실제로 살아있는 이 결과 모지수 이거에서부터 시작해요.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가 5개인데 2.25개는 수정불량 환산고사 결과 모지수라서 이거 빼줘야 해. 이게 보험회사에서 인정하는, 순수하게 인정하는 실제로 살아있는 결과 모지야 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자, 여기서부터 곱할 거예요. 그죠? 무엇을 곱해? 수확 감소 환산 계수를 곱할 건데 잔여 수확량 비율은 제가 따로 계산 안 해도 되게끔 줬어요. 그럼 중국 그대로 가지고 오더라. 결실률 조사를 해야 돼요. 총 열매수가 몇 개래요? 320개예요. 근데 수정 가능 열매가 몇 개래요? 112개래요. 그러면 112 나누기 320 하면 결실률이 나온다. 그죠? 그러면 잔여 수확량 비율의 결실률을 빼면 실제로 수확 감소되는 게 나와요. 그죠? 그것을 수확 감소 환산 계수라고 부르더라. 자, 그렇게 계산했더니 환산 계수가 0.5가 나왔네요. 어디다 곱해줘요? 그죠? 실제로 보험회사에서 인정해주는 살아있는 결과 모지에다 곱해줘요. 그죠? 그래서 곱했어. 그랬더니 1.5125가 나왔네요. 각 결과 모지 소수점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세요. 반올림 안 되네요. 1.51개가 나왔어요. 실제로 고사된 게 나왔어요. 그러면 미보상은 여기에다가 미보상 비율 곱하면 돼요. 그래서 0.1 곱해서 미보상 구했더니 미보상은 0.15개래요. 됐나요? 자, 그럼 수확 후 결과모지는 자, 수확 감소 환산 고사 결과모지 고사된 거 바로 구했으니까 여기서 보험회사 인정 안 해주는 거 미보상 고사 결과모지수를 뺐더니 1.36개가 나왔네요. 그럼 어떻게 해요? 수확 전 거랑 수확 후 거 고사된 거 두 개 더해서 구한다고 했죠. 더했더니 뭘로? 기준이 뭐예요? 평년. 평년은 6개네요. 나누기 6 했더니 71.33%. 피해가 많았다. 그죠? 그래서 보험 가입 금액이 1,000만 원이에요. 1,000만 원에서 가피자 했더니 500만 원 주네. 와, 많이 받네요. 그죠? 70%니까 굉장히 많아요. 내 거 20% 제해도 그죠? 거의 50% 넘게 제가 보험금을 받게 됐네요. 그죠? 자, 예시 문제 또 갑니다. 이것도 수확 전도 있고 수확 후도 있네요. 그죠? 똑같은 문제인데 한 번 더 연습 삼아 계속 풀어보는 거예요. 5월 31일 이전 고사라는 것은 수확 개시 전이라는 거고요. 6월 5일 고사라는 수확 개시 후가 되겠네요. 과실손해보험금 산정하라고 했어요. 수확 전 고사 결과 모지수 먼저 구하고 수확 후 결과 모지수 구해야 해요. 그죠? 한번 볼게요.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가 줬어요. 문제에서. 아, 굉장히 쉽네. 줘버렸네. 그죠? 그럼 여기서부터 출발이에요. 수정불량 환산 계수 구해야 되겠네요. 전체 결실수가 60개래요. 수정불량 결실수가 24개네요. 24 나누기 60. 배터리 먹으면 안 되는 거. 자연 수정 불량률 마이너스 15% 했더니 0.25가 나왔어요. 자, 그럼 살아있는 거에서 출발이니까 살아있는 거에서 0.25 했더니 1.25개. 이게 순수하게 수정 불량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가 되겠네요. 자, 미보상은 평년에서 살아있는 거 빼야 되니까 실제로 살아있는 거 보험회사에서 인정해 주는 거 실제 5개인데 1.25개는 죽은 걸로 친다라고 했죠. 그래서 1.25개 빼고 미보상 비율 10% 그대로 가지고 왔네요. 그래서 0.32. 고사 결과는 평, 수, 미 생각하라고 했죠. 평, 살, 미 했더니 2.93개가 나왔어요. 산출가금은 둘째 자리 미만 절사량, 둘째 자리 미만 이후를 버리라는 얘기죠. 그죠? 2.93개 그대로 나왔습니다.
수확기 이후 고사 결과 모지네요. 수확기 이후도 우리가 살아있는 게 5개에서 1.25개 뺀 거 여기에서 출발해요. 그죠? 이거 그대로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죠? 가지고 왔어요. 수확 감소 환산 계수를 알아야 되겠네요. 잔여 수확량 비율을 줬습니다. 그대로 가지고 와요. 만일에 안 줬다고 한다면 제가 알려줬죠? 계산하면 된다고. 날짜만 주면 내 날짜 거 집어넣으면 된다고요. 찾아내면 된다고요. 됐나요? 이거 외울 필요 있다 없다? 외우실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환산계수 93%에서 수확 가능 열매수가 156이네요. 전체 열매 개화가 260이네요. 156 나누기 260 하면 결실률이 나와요. 그죠? 그렇게 했더니 수확 감소 환산계수가 0.33이 나왔대요. 그럼 여기다 그대로 대입해서 곱해주면 된다. 그죠? 실제로 수확 감소돼서 고사된 게 1.23개래요. 그럼 미보상은? 미보상 고사는 여기다 미보상 비율 곱해주면 돼요. 만일에 여기 미보상 비율이 15%다 하면 여기 15% 거 쓰는 거예요. 자, 수확전은 수확전 미보상 비율을 쓰고 수확 개시 후는 수확 개시 후에 미보상 비율 적용합니다. 그래서 미보상 고사 결과 모지수까지 구했어요. 그러면 실제 감소되는 거, 고사돼서 감소되는 거에다가 미보상 뺐더니 1.11개가 나왔네요. 그럼 어떻게? 이거 더하기 이거 수확 전거 더하기 수확 개시 후 해줘야 전체 고사 결과 모지가 나와요. 그죠? 거기에다가 나누기 뭐? 평년 결과 모지수. 평년이 몇 개인가요? 평년 7개 좋네요. 그죠? 그래서 4.04 나누기 7 했더니 57.71%. 내 부담 비율이 몇 프로? 20% 가피자 넣었더니 전체 한 0.37% 정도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150만 8,400원이 되겠네요. 그죠? 보험가입 금액이 좀 작다. 그죠? 이렇게 해서 복분자는 실은 용어만 제가 말씀해서 계속 드리지만 용어만 어려울 뿐이지 복분자 문제 나오면 무조건 15점을 득해야 돼요. 왜? 문제풀이는 어렵지 않거든요. 용어만 어려워. 용어만 아직 익지가 않아서 용어만 입에 착착 입어버리면 문제는 굉장히 쉽습니다. 복분자 문제 어려워하시면 안 돼요. 복분자 문제 나오면 무조건 맞춰야 해요. 그죠? 복분자 문제는 나올 수 있다 없다? 나올 수 있다. 충분히. 그죠? 감귤이 작년에 나왔기 때문에 뭐 내년에 또 이어서 감귤을 낼 거라고는 생각되지 않아요. 그죠? 하지만 복분자 OD 문제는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다. 무화과도 5위 때 출제가 됐거든요. 15점짜리로 심지어. 그죠? 출제가 돼서 무화과도 조금 희박할 것 같아요. 조금 유력한 건 복분자 OD 잘 봐주십사 말씀드리고 그래도 무시할 수 없는 건 오복감무예요. 다 잘 알고 계셔야 해요. 오복감무는 개념 이해만 정확하게 하시면 실제 문제는 어렵지 않아요. 정확가수가 좀 더 어렵지 오복감무 쉬워요.
보험금 산출표로 한번 볼게요. 자, 먼저 기준이란 말은 포기당이란 말이었죠. 포기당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를 알아야 돼요. 표본 구간수에 몇 포기? 5포기씩이니까 거기 살아있는 건 몇 개지 하면 포기에 한 포기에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를 알 수 있어요. 수정불량 환산 계수를 구하고요. 수정불량 환산 계수가 나왔다면 기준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에 수정불량 환산 계수를 곱해서 수정불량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를 구해요. 실은 이 식이 그대로 여기에 들어오는 거예요. 줄여서 제가 바로 그냥 기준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라고 했어요. 이게 좀 더 쉽게 문제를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죠. 미보상은 평년에서 살아있는 거, 실제 정말 살아있는 거 구해서 미보상 비율을 곱하고, 그럼 수확장은 평, 수, 미로 간다고 했죠. 평, 살, 미 가는 거예요. 자, 그대로 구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수확 개시, 여기부터는 수확 개시 후가 되는 거죠. 아, 누적, 수확 감소, 환산 계수를 구할 거예요. 누적이란 말이 붙은 거는 1차, 2차, 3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1차만 있다고 한다면 한 번만 구하면 되죠. 일자별 잔여 수확량 비율은 사고 일자만 주면 구할 수 있다고 했고 문제 조건에 제시할 수도 있어요. 거기다 결실률을 빼주더라. 이 결실률이란 게 뭐더라? 실제 몇 개나 열렸지? 원래 몇 개가 피었지? 그죠? 몇 개에? 원래 전체 몇 개지? 그래서 그죠? 그렇게 구했죠. 결실률. 이것만큼이 감소가 되는 거잖아요. 어디에서? 실제 살아있는 거에서. 실제 살아있는 거는 뭐? 기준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에 수정, 불량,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를 빼준 거. 사고가 있을 때 이야기입니다. 없었다고 한다면 어디에서? 평년에서 빼준다고 했어요. 지금 1차, 2차 이어지는 사고이기 때문에 이 식을 그대로 가지고 온 거예요. 평년을 안 하고. 그죠? 이게 실제 보험회사에서 인정해주는 살아있는 거야 라는 거죠. 그게 다 뭐 감소될 거 곱해주면 감소가 되는 거 나오겠죠. 감소돼서 죽을 거 찾아냈어요. 죽은 거 바로 찾아냈으니까 미보상 비율만 곱하면 미보상 고사 결과 모지수는 나오더라. 그죠? 그럼 수확 후 고사 결과 모지수는 이미 죽은 거 산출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보험회사에서 인정해주지 않는 미보상 빼버리면 바로 수확 후에 고사 결과 모지수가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수확 전 거, 수확 개시 후 거 두 개 더해서 고사 결과 모지수 쭉 산출했어요. 어디를 나눠요? 기준이 뭐? 평년에서 줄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고사 결과 모지수 나누기 평년 결과 모지수 했더니 과실손해 비율이 나왔네요. 그럼 보험금은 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과피자 공식이에요. 보험가입금액 곱하기 비율 마이너스 자기부담 비율이더라 라고 말씀드렸고, 만일에 복분자 문제를 꼬아서 나온다고 한다면 이 뒤에 것만 가지고 문제 낼 수 있다고 했죠. 뒤에 것만. 앞에 살아있는 거 뭐라고 다 주고, 또는 앞에는 사고가 없었다라고 주면 평균에서 빼가야 되겠죠. 그죠? 살아있는 결과 모디수 그 평균에서 빼간다는 거. 그렇게 문제 주고 1차, 2차, 3차 사고를 내서 누적 수확감소 환산계수를 구해서 문제 푸는 게 나올 수 있어요. 수확감소 환산계수 1차 거 구하고 2차 거 구하고 3차 거 구하고 3개를 더해서 여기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문제 전혀 어렵지 않아요? 이런 문제 내면 그냥 쌈박하게 풀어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입니다. 복분자 문제 풀이를 통해서 한 번 더 조사 종류도 보고 조사 방법도 또 보시기 바랍니다. 문제 풀이 통해서 충분히 내 걸로 만들 수 있어요. 용어는 자꾸 스스로 입에서 뱉어보세요. 뱉어야 내 입에 붙어, 그 말이. 그죠? 잘 안 외워지는 거 계속 말로 말로 내가 해가지고 그 말로 뱉은 거를 내 귀로 다시 들어야 해요. 그래야 익혀져요. 말로 뱉으세요. 머릿속으로만 계속 이렇게 하려고 암기하시려고 하지 말고 내 스스로 뱉어보고 내가 뱉은 말을 내 귀로 다시 듣고 그런 반복 과정들을 하셔가지고 용어를 내 걸로 만드셔야만 복분자 문제는 풀 수 있어요. 복분자는 산식이 어려운 게 아니다. 뭐 용어가 어렵다. 용어가 내 입에 붙도록 연습하는 과정들 꼭 가지셔야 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